알았어, 뭐 요번 달 안으로 하자.
지금 해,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안 돼, 안 돼.
아, 말 나온 김에 지금 해. 나 진짜 현기증나. <laughs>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어. 지금 해. 오늘이야. 지금 해야 돼. 오늘 왜 해야 되냐면 오늘 거래소 약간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엔씨가 점검을 했잖아.
어.
그 보답으로 확률을 좀 올려놨을 거야. 그냥 내 내피셜이야. 그래서 지금 해야 되는 게 맞아. 아마 살짝 좀 올려줬을 거야.
아니야.
맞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야.
맞죠? 다, 다 맞다 그러잖아.
누가 조용하고만 채팅쳐.
빨리 맞다고 채팅해줘 빨리.
아, 너 진짜 야, 약 팔지 마 나한테.
지금 팔십구 명 있는데. 전설도전 삼백만 원. 십이만 다에 세 마리는 나와 무조건.
그래서
전설도전 한 번 하는 거지. 전설도전 딱 한 번만 하고 내가 그냥 딱 그냥 미련, 미련을 버릴게.
알았어, 준비해. 준비해.
입금해 자기야. 방제 바꾼다.
뻥이야. 아, 나 이럴 때가 너무 재밌어. 어떡하면 좋아.
이런 걸로 뻥치지 말라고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겨. 어째 윗몸 일으키기 백 번 가자 그러면.
아, 아, 아.
그럼 바로 삼백 쏜다. 오 초도 쉬면 안 돼.
씨, 오 초도 쉬면 안 된다고?
그럼
진짜 미치게 만들. 알았어. <laughs> 백 개.
백 개는 거뜬히 하잖아.
알았어. 아.
시작. 지금 몇 개냐?
칠십팔.
어, 빨리 해. 오, 사, 삼, 이, 일.
십구.
어. 좀만 더 해. 이제 이십 개 남았어. 이십 개 하면 삼백만 원이야. 빨리. 오, 사, 삼, 이, 일, 영. <laughs> 열아홉. 마지막에 완-, 완벽하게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무과금 되면 잇몸 일으키기 백 개 추가요. 닥치세요. 자, 갑니다 형님들. 아, 제발. 자, 천이백 달러짜리 갑니다. 제발. 오. 야, 야, 야. 자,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빨리.
아, 솔직히 말해도 돼? 난 내 거 아니라서 긴장감 하나도 없어.
어. 아, 왜 그래?
<laughs>
제발. 멘트야, 제발. 아우, 이씨. 아, 너 진짜 긴장감 가지고 해. 삼백만 원이야.
아, 솔직히 내 거 아니라서 긴장감이 없어.
아, 왜 그래? 진짜 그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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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야, 제발. 아, 제발요. 제발, 멘트야. 제발. 아우, 씨.
아, 안 나오는데?
아우.
야, 이거 무과금 되면 김태형 씨 저기 멘탈 어떡하냐?
어, 나 일주일 동안 힐링 하려고.
뭔 힐링 하려고?
그냥 집구석 짱박혀 있어야지, 구석대기.
<laughs> 짤짤이 한번 해보자. 오!
야, 겁났다. 제발. 제발. 이번엔 멘트 차례다.
뭐 방간자 어찌고 저찌고. 아유 씨. 아 세라믹 나이트가 존나 나오네.
왜 이러지? 왜 나이트가만 왜 이렇게 많이 브렘넌 나이트라서 그런 거야 이거. 브렘넌 나이트라서 나이트만 졸라게 나오는 거야 지금. 그냥 일반 병 뽑으러 가야 돼.
야, 내가 해볼게. 오, 야야야, 제발 제발 카카이.
이번엔 네 손으로 해봐. 카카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제발 하나만 나와라. 진짜 영카드 하나만 나와. 그렇지, 불꽃에 태어난 얼기로. 오! 카카이 나왔다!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카카이! 야! 방어 삼 회 명중에 컬렉션 존나 좋은 거 카카이! 좋았어, 카카이. 기가 막혀버렸어. 에? 와, 이천만 원 벌었어 진짜 카카이.
아 솔직히 나 지금 감흥이 없어.
야! 무과금 아니야 이거. 진짜 무과금 아니야 이거는.
누가 그럼 이든지 말든지 내 거 아니라서 좀 그래.
아, 너 왜 그래 김 빠지게.
그래. 네가 내 거 백만 원 해준다 그러면 나 기분 좋게 할 수 있어 아주.
내 거 하고 자기 거 백만 원.
콜!
백만 원 가자.
가자! 가!
어.
가! 아 이제 조금 이제 조금 괜찮아졌네.
어.
어.
삼만 다이아치 해가지고 영카드 하나만 뽑으면 돼.
알았어.
알지?
삼만 다이아밖에 안 남았어?
어. 카카이 나왔잖아. 이천만 원 벌었잖아. 너
아 무슨 자꾸 이천만 원 얘기를 해 태영아. 이, 왜 이천만 원이야?
이 카카이가 존나게 안 나오는 거야.
그 파리스처럼?
어. 미친놈이야.
아 그래?
그래. 잠깐 물어봐 시청자분들한테. 형님들 지금 여기서 영카드가 아예 하나도 안 나온다 해도 이득이죠. 카카이가 나와서. 말, 아니 진짜 내가 거짓, 내가 이빨 치는 거 아니야.
왜?
봐봐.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내가 좀 쉽게 설명해줄게. 너 리니지 손, 너 소녀 캐니스 알지?
난 전설 뽑으려고 하는 건데? 어.
그것보다 한 열 배는 더 안 나오는데 득이 안 나.
오!
제발.
드비안느다 이거.
제발.
백 퍼센트야. 봤어 내가. 드비안느. 아씨.
아이고 아까비.
아 이쁘게 생겼다. 누가 이천만 원 썼는데?
아, 사람들 전부 다 가금하는 사람들. 카카이가 진짜 존나 더럽게 안 나오는 거야.
그래?
그래.
근데 너 어차피 전설도전 못하네.
아니 합성은 또 모르는 거지.
난 너 전설도전 시켜주고 싶어서 한 건데.
아, 나 솔직히 말할게.
어.
전설 도전 안 해도 돼.
어 그럼 개소리야. 그럼 난 시작도 안 했지.
아, 왜냐면은 카카이가 나올 줄 몰랐어. 보여줄게. 내가 이제 뽑기 하기 전에 카카이를 검색을 한번 했거든.
<laughs>
내가 전설 변신도 전설 변신이지만 카카이를 뽑으면 방어력 삼 방 올라가죠.
어.
그리고 치명타 사 퍼센트 올라가지.
어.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증폭은 일단 필요 없는 거고, 명중이 삼이 올라가요.
필요 없는 거고. 어, 저기 무기 데미지 증폭 올라가는 거야?
어, 무기 데미지 증폭에다가 또 스턴 내성까지.
오, 컬렉션 미쳤네.
그래, 미친놈이라니까 완전히.
진짜 미친놈이었네 아주.
어.
희귀는 내가 할게.
어, 희귀 너가 해. 아, 영, 영웅 너가 해.
네가 영, 아 네가 영웅을 잘 뽑아.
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희귀고 네가 영웅인 것 같아.
오!
오!
뭐야?
뭐 나왔냐?
몰라. 클래스 눌러봐.
어,
희귀 가봐. 클래스 희귀. 아, 이미 늦었어. 이미 사라졌어.
<laughs>
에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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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피브이피 해피 좋아요.
<laughs>
야!
오!
하나, 둘, 셋, 네 개. 오, 잘, 잘 뽑았어.
많이 나오는데?
에?
아, 두 개 괜찮아, 괜찮아.
두 개.
오!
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그 한눈에 보여, 봐, 모르냐?
어. 오, 세 개.
잘 나오네.
오, 대박.
아, 뭔 소리야. 시작도 안 했는데.
어, 다섯 개. 네 개.
오, 네 개, 네 개. 잘 나오네, 핵이.
오, 야, 야.
이야, 미쳤다. 개 잘 나와.
오, 야, 마무리까지 완벽해.
와. 몇 번 도전이냐?
아, 몰라.
<laughs> 너 너무 쿨하게 누르는 거 아니야?
그냥 한 방에 가.
야, 결과 바로 보기 해보면 안 돼?
내가, 아, 하나씩 가자. 나 쫄려서 안 돼.
<laughs> 알았어, 해봐, 해봐.
너가 뒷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
어.
내가 앞에 세 개 내가 할게.
그래, 가자.
어, 너가 뒷, 어, 칼린트.
나는 오, 오 부부터.
칼린트, 제발. 제발. 멘트.
이거 안 나왔다. 어, 어, 뭐야, 나왔어.
좋았어. 하나 나왔어. 일단 하나 나왔어. 좋았어.
야채 에프투님 열
일단 두 개.
와, 뭐야, 뭐야.
개 선물 감사합니다.
좋았어. 우리 야채님 감사합니다.
어, 개쩔었어, 방금. 그 다음에, 뭐 해볼까?
야, 너가 촉이 좋네.
맨 뒤에 활.
야, 너가 앞에서도 뭐 할 거 있으면 다 해봐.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눌러봐.
알았어.
어.
그만 오지랖 떨어, 거시기. 오버하지 말어.
하나만 더 뽑아라.
나 이도류. 가보자.
하나만 더 뽑으면 돼.
나 이거 마지막으로 할게. 나머지 너가 한번 해봐.
어. 오!
어! 뭐야, 얘 뭐야?
이거 컬렉션 스킬장 사짜리 붙은 거.
누구냐? 누구야?
에리카 웨버 두 개 나왔어. 총 세 개. 좋았어.
내가 할게.
그래, 너가 해라. 너가.
너 뒤에서 아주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있어봐.
어, 야, 너가 잘하네.
그래, 내가 잘하네.
오케이.
<laughs> 내가 잘하는, 나, 내가 잘하고 있었네, 아주.
어. 설마. 에이.
아, 이게 보니까 번개가 안 치면 영웅이 나오나봐. 이건 안 나온 것 같아.
야, 번개 존나 치네.
얘는 안 나왔어. 번개가 치, 안 치니까 나오더라고.
아, 그냥?
어.
아이고, 아까비.
아, 마지막 지팡이.
나와라, 제발. 여기서 영웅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내 말이다. 제발.
아, 드비안도 제발 나와라.
오!
뭐야!
야!
누구야? 어이, 거시기네. 메디나인가 뭐시긴가.
어, 메디나, 메디나.
와, X 예뻐.
좋았어.
나 개금손. 와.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기야, 잘했어.
와, 나 개금손이네.
기가 막히게, 기가 잘했어. 기가 막히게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어, 한 번 더. 잘했어, 자기야. 하나 더.
이건 그냥 편하게 가자. 안 나와도.
아, 까비.
어, 안 나올 줄 알았어.
아까비. 잠깐만.
야, 하나만 더 해보자. 천 다이아만 딱 써가지고.
아.
어. 천 다이아, 천 다이아로.
나봐. 아, 내가 할게.
어.
오!
오, 뭐야!
야!
와, 이거 뭐야! 야, 태영아!
야!
오늘 되는 날이야! 오늘 되는 날이야!
야! 하나씩 올려봐. 제발!
<laughs> 어디부터 갈까?
아무거나 해!
난 지팡이부터 갈게.
오!
와!
드디어 안 된다.
야! 야!
와, 미쳤어. 진짜 대박이야. 와, 와.
설마, 아 잠깐만, 설마 브렘노?
설마.
어 아니야.
아, 어, 아니야.
어. 야, 합성이다, 합성.
야, 내가 천다이아 가자고 하기 진짜 잘한 거야.
어, 존나 잘했어. 어, 어 기가 막혔어.
어떻게 생각해? 그럼 나 명품 가방 하나 사도 돼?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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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laughs> 이거 안 나와도 돼, 솔직히.
아, 나와야 돼.
아니, 너 이건 편하게 가자. 부담 없이.
에이, 나와, 나와, 나와. 나와야 돼.
부담 없이. 또 지팡이네.
나와야 돼.
또 지팡이야.
나와야 돼. 근데 제발. 카스파.
와!
카스파냐? 테네스 티엘? 카스파다. 오케이.
카드파다!
컬렉션 좋았어. 야, 기가 막혔다. 자기야, 너 왜 이렇게 잘 뽑았어?
와, 미쳤다 진짜.
십만 다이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아니, 나 왜 이렇게 잘 뽑았어?
어, 어, 너무 아쉽지만
일단 컬렉션 할 거는 진짜 미련 갖지 말고 해.
컬렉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개 컬렉션이거든요. 그래서 두 개야.
어.
컬렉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컬렉해, 컬렉해.
어, 컬렉 할게요.
어, 전설도전 또 나중에 하면 되지.
어, 전설전 또 할 거니까.
어.
왜냐면은 얘 오브 나와. 오브 나와야 된다. 칼린트. 아, 이하나. 이거는 잠깐만, 일단 킵. 일단 킵. 야, 이거 컬렉 맞춘 것도 재밌어, 은근히.
그럼 내가 해볼게.
그래. 여기서 오브 칼린트 뽑아줘야 돼. 칼린트.
태영, 근데 숨차?
어, 어,
심호흡 한번 해. 세 번, 세 번.
어.
<laughs> 진정해. 다 뽑혀져 있는 거야, 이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됐어?
어, 어. 자, 위즈 이, 스킬 저항 사, 피브이피 마법 추가 데미지.
와.
자, 명중 이, 인트 일, 위즈 일.
오.
자, 데미지 리덕 이, 피브이피 원거리 데미지 리덕, 스킬 저항 사, 치명타 사 퍼센트, 명중 삼, 방어력 삼, 무기 데미지 사, 스턴 내성, 근거리 데미지 증폭 삼 퍼센트.
와, 존나 올라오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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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건 필요 없고.
그리고 이거는 두 개는 그냥 확정. 확정하게 되면 이제 총 이제 세 마리인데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 이제 전설 도전입니다.
백만 원 더 가자.